이천이십오 년 토리노 동계 세계대학 경기대회에서 한국 쇼트트랙의 신성 김길리 선수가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. 그녀는 출전한 모든 종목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며 오관왕에 오르는 쾌거를 이뤘습니다. 첫날인 여자 천오백 미터 결승에서 김길리 선수는 이 분 삼십칠 초 육백십사의 기록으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. 이날 한국 선수들은 은메달과 동메달까지 모두 휩쓸며 시상대를 장식했습니다. 여자 오백 미터 결승에서는 사십사 초 칠백십칠의 기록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 바퀴를 남기고 선두를 추월하는 인상적인 경기 운영이 돋보였습니다. 여자 천 미터 결승에서는 일 분 삼십일 초 오백오십구의 기록으로 금메달을 추가하며 개인 종목 삼관왕을 달성했습니다. 또한 혼성 이천 미터 계주와 여자 삼천 미터 계주에서도 팀을 이끌며 금메달을 획득, 총 다섯 개의 금메달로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. 김길리 선수의 이번 대회 활약은 한국 쇼트트랙의 밝은 미래를 예고하며 앞으로의 국제대회에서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
The results there. One, two, three for Korea. Kim Ji Lee with the